정말 사정이 어려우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BMW의 글로벌 베스트셀러 차이자 한국에서 가장 사랑을 받는 수입 세단 중 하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BMW 5 시리즈 7세대 530i입니다. 7세대 5 시리즈는 베스트 셀링카답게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소비자들이 취향에 맞게 차를 고를 수 있도록 다양한 모델을 제공하고 있죠. 또한 이전 세대에 비해 차체가 커졌음에도 무게는 100kg가량이 줄어 공간 효율성도 좋아졌으면서 연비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현재 신차가 대비 50%, 금액으로 약 4천만 원이나 감가가 되었습니다. 차량에 문제 있냐고요? 당연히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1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고요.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꼬냑 시트, 브라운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BMW 5 시리즈 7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간략하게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를 찾으시려면 포털 사이트에 있는 네이버 다음 아니면 SNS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 보시면 MBC 실화탐사대, SBS 모닝와이드, KBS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MBC 경제매거진, SBS 생활경제 등등 제가 방송에 다수 출연했던 이력이 보이죠. 밑에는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들, 밑에 보시면 국산차, 수입차, 경차부터 시작해서 중형, 대형, 스포츠카, 슈퍼카도 있고요. 밑에는 금액, 연식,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는 세일카 판매 후기가 매일매일 업로드가 됩니다. 그만큼 저를 믿고 찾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겠죠. 한마디로 믿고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할 일 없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해 드렸죠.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 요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여기도 나눠져 있죠.
국산, 수입, 화물차별로 나눠져 있죠. 오늘 차는 수입차죠. 수입차 검색하시고 제조사 BMW 모델에서 5 시리즈 7세대, 옆에는 등급, 조금 더 상세히 가고 싶다 그러시면 요거 있죠. 요거 빨간 거 상세 검색 열기를 여시면 됩니다. 여시면 동일해요. 금액, 연식, 주행거리, 연료, 색상, 변속기, 여기서도 입맛에 맞게끔 고를 수가 있습니다. 검색을 해볼까요? 검색해보니까 우리 수원에 와, 역시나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595대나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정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 그러시면 쭉 보시다가 클릭을 한 다음 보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해보니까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BMW 5 시리즈 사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밑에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고 밑에는 주요 옵션 사항, 밑에서부터는 큼지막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색상, 그리고 컨디션을 보는 거예요. 찌그러진 곳은 없는지, 도색 상태는 잘 되어 있는지, 실내도 마찬가지예요. 가죽 컨디션, 그죠? 그리고 옵션 사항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지, 미디어 사이즈는 얼마나인지, 가죽 컨디션, 콘솔 어떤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성능 기록부를 보시려면은 밑으로 끝까지 내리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내리시면 요까지는 잘 오시는데 여기서 전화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클릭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어요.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성능을 다 봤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화살표 나가시고 다른 차종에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 화살표 있죠. 다른 화면, 요 화면이 나올 때까지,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계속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저것도 다 귀찮아 이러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딜러 전산을 보면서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예요. 2017년도에 생산이 되었죠. 이 차량을 검색해 보니까 우리 수원에 694대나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금액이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저렴한 순, 싼 순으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도 동일해요. 싼 순으로 보는 이유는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구매하셔야 되는데 간혹 보면은 정말 무리해서 풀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구매 당시엔 제가 말씀해 드리죠. 아이고, 구매하셨다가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 봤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이렇게 여쭤보거든요. 그때 당시엔 다들 괜찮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몇 달 후에 저한테 정말 눈물을 흘리시면서 제발 좀 팔아달라고 하소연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분들이 사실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어요. 왜? 대부분들이 풀 할부로 받다 보니까 이전비, 여윳돈까지 받으시거든요. 이 차량을 판매하시려면 최소 500만원, 1000만원 이상은 현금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근데 웃긴 건 당연히 현금이 없으시겠죠. 풀 할부로 받았다는 이유는 현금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론이 뭐냐? 이 차를 팔고 싶어도 못 파는 거예요. 나중에 캐피탈사로 이 차를 뺏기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때는 감가폭이 더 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 주머니 사정에 맞게끔 꼭 중고차를 구매하셔야 된다는 점, 요 점을 머릿속으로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가 1,790만원, 이 차량이 가장 싸죠. 싼 데는 당연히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거나 사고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간단하잖아요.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아직도 허위 매물에 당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아니, 연식 좋고 키로수 짧고 사고도 없는데 싸겠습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허위 매물에 속지 마시고요. 간혹 댓글에 보면은 아니 연식 대비 키로수 많고 사고 있고, 야 이런 차량을 엄만호가 소개시켜준다고, 야 너 실망인데, 이렇게 악플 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악플 다실 필요 없다니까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694대 중에서 우리 고객님이 원하는 차가 없을까요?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입니다. 요거는 반대로 가시면 돼요. 그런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동일하다고 말씀해 드렸죠. 반대로 가시면은 9999 이런 차량들은 계약금이 들어왔거나 상품화 작업 중입니다. 그래서 밑에 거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 연식이 좋아요. 22년, 23년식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나쁘지 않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조건이 좋다 보니까 금액으로 저렴하냐고 이거예요. 안 저렴하죠. 7천만원 중후반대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능력 되시는 분들, 악플 다시는 분들 이런 차량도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 보시고도 악플 다시면은 예전에 저한테 허위당했던 그런 딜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악플 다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우리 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저처럼 능력이 안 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물론 여유가 많으면 당연히 신차 사겠죠. 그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인데 왜 저렴한지 저랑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 520d xDrive 4륜 M 스포츠 팩입니다. 오, 그래도 M 스포츠 팩이네요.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1,790만원. 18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많습니다. 성능 한번 볼까요? 21만 4천 킬로 달리고 있고, 오, 그래도 용도 이력은 없네요. 자, 여기 보시면 사고가 있어요. 단순입니다. 요거 도어 뒤쪽에 쿼터 패널 교환 있고요. 요거 있죠? 리어 패널 판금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중고차 시장에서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당연히 지장 없고요. 이것 때문에 큰 문제 되는 경우는 제가 못 봤습니다. 사실. 특히나 프레임 요 앞쪽 있죠? 앞쪽만 사실은 뭐 데미지 없으면 운행하는데 지장이 당연히 없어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는 회색 바디입니다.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고요. 휠기스 없습니다. 휠기스 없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야, 키로수 대비해서는 컨디션 너무 좋죠. 인기가 많은 브라운이에요. 브라운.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나쁘지 않아요. 전자식 계기판이고 계기판 모습도 상당히 이쁘죠. 각종 체크불 없고요. 기어 노브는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장착되어 있네요. 가죽 컨디션 생각보다 좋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쵸? 핸들도 깨끗하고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편의상 안전사항까지 헤드업 있고요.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이에요. 싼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고요. 두 번째는 단순이긴 하지만 사고가 있다. 도어, 쿼터 패널, 리어 패널 판금 요거 있다고요. 장점은 용도 이력 없고 앞쪽 프레임 데미지 없고요. 미세누유 불량 단 한 군데도 찍힌 데가 없죠. 성능상. 그리고 외관 컨디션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키로수 대비해서는 정말 컨디션 좋습니다. 휠기스 없고요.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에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1열 2열 깨끗하죠. 전반적으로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안전사항도 편의사항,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1,790만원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물론 이 차량 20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성능 보증은 안 돼요. 하지만 저한테 구매하시면 제가 해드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뭐 솔직히 이 차량 말고요. 성능 보증이 된다고 한들 야, 여기서 안 되는 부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다른 곳에 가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해당 딜러랑 법적 공방으로 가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봤습니다. 이분들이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는데요. 사실 저도 딱히 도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법이라는 게 1, 2주 만에 끝나는 게 아니죠. 그죠? 경험 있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최소 3개월, 6개월, 1년 이상이고요. 그리고 내가 법에 지식이 없어. 그러면 변호사를 선임하셔야 됩니다. 아니, 변호사비가 싸냐고요. 변호사비도 최소 300, 500, 1000 이상이에요. 아, 그래. 좋다 이거예요. 이 긴 시간, 이 비싼 변호사비 투자해서 100% 승소를 했다고 치자고요. 근데 여기서 웃긴 건 팩트는 내가 100% 승소를 했다고 한들 내가 쓴 변호사비, 내가 쓴 차값, 이거를 100% 보상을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거를 뒤늦게 알았을 때 이 피해자분들은 얼마나 화가 더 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한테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너무 억울하고 분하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제발 대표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자, 금방 보셨죠? 아니, 법에서도 안 된다는 걸 일개 유튜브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겠습니까? 솔직히 이 딜러들은 뭐 허위 딜러들이 아니에요. 정상 딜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딱히 도움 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피해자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야, 진짜 딜러 잘못 만났다가 중고차 잘못 샀다가 내가 이거 무슨 고생인지 모르겠다. 아, 정말 미치겠다. 너무 억울하고 분하다. 정말 막말로 저 딜러 어떻게 하고 싶다. 이렇게 다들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늘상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저한테 만약 중고차 구매하시잖아요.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닐까요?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AS 받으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솔직히 지금 당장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중고차 필요하실 때 최소한적으로 저한테 전화만 주시더라도 이렇게 머리 아프게 싸울 리는 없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거 좋아하는 거 다들 아시죠? 제가 지금까지 중고차를 팔아보면서 아무래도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차량들이 컴플레인 횟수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들은 컴플레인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물론 100% 없는 건 아닙니다. 아까도 설명해 드렸듯이 저는 이 몇 프로 안 되는 컴플레인마저도 AS 해주고 있다. 이게 팩트인 겁니다. 자, 5만 킬로 아래로 검색해 보니까 오우, 절반 넘게 줄어드네요. 그죠? 231대가 있어요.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을 제가 5대를 엄선해 놓았습니다. 별표 표시 보이시죠? 자, 이 차량들 제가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7,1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51%, 금액으로 약 3,630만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거의 절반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 530i 럭셔리 라인플러스 트림, 현재 신차가 대비 51% 감가된 3,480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18년식이고, 와, 키로수 보세요. 45,000km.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45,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까지 없어요. 대박이죠. 야, 보이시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미세누유 불량 찍기대 단 한 군데도 없는 BMW예요.
아, 대박이죠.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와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진 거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실내 보겠습니다. 실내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2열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로 씌워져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운전조수 콘솔 너무나도 깨끗하죠. 진짜 깨끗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요. 차선 이탈 크루즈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계기판도 상당히 이쁩니다. 그죠? 이쁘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 100% 실키로수예요. 45,000km 달리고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도 상당히 이쁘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전자파킹 auto hold, DRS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자식 백미러, 핸들 열선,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2열 열선 시트 당연히 탑재되어 있습니다. 엔진 룸 상태 깨끗한 거 보세요. 아우, 좋습니다. 우와, 뭐야, 타이어 트레드 너무 많이 남아있죠? 휠기스 여기 살짝 조금 있는 거 말고는 휠기스 없어요. 특히나 센터 쪽에 기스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외관 컨디션 못지 않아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18년식인데 이렇게 컨디션이 좋아요. 그죠? 너무 좋죠? 디자인도 이쁘고요. 계기판도 이쁘죠. 헤드업도 들어가 있죠. 전자식 기어봉에 메모리 시트, 핸들 열선, 미디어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죠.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에 썬루프, 엔진 룸 상태, 타이어 트레드 보세요. 와, 어마무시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성능 다시 보여드리면은 자, 보시죠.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 연식 대비 키로수 어마무시하게 짧다. 그죠? 당연히 100% 실키로수예요. 이거 제가 보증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혹시라도 이 차량 저한테 구매하시고 몇 년 후에 만약에 이 키로수 꺾인 거 알았다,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판매한 금액 그대로 100% 환불 조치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님은 공짜로 몇 년 동안 타시는 거예요. 그죠? 맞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가 대비 51% 감가된 3,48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번 차는 신차가가 더 비쌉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7,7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51%, 금액으로 약 4천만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입니다. M 스포츠팩 플러스. 장점 무사고고요. 1인 신조입니다. 교환 하나 있어요. 하나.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상태 최상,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51% 감가된 3,770만원이고요. 19년식인데 키로수 보세요. 이런 걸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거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43,000km 달리고 있고, 성능 보겠습니다. 43,000km 달리고 있죠. 용도 이력 없어요. 1인 신조기 때문에. 정말 아주 휀다 하나 요거 말고는 진짜 단순 교환, 단순 판금조차도 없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당연히 운행에 지장 전혀 없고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전혀 없죠. 당연히 미세누유 불량 찍힌 거 볼 수가 없고요. 외관 컬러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 광상태 잘 나있죠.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습니다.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탑재되어 있고 측면 컨디션, 타이어 tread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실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고 은은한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네요. 2열 가죽 컨디션 보세요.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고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Ambient light 당연히 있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핸들도 깨끗한 거 보이시죠? 차선이 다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 거 보세요. 상당히 이쁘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요. 43,000km 100% 실키로수 달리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깨끗하고 선명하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으로 되어 있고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전자 parking auto hold, DIS 기능까지. Around view도 있습니다. 요거 주차할 때 정말 편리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탑재되어 있습니다. 야, 2열에 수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네요. 비싼 이유가 다 있었군요. 그쵸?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그죠? M 스포츠 팩 플러스라서 디자인도 더 이뻐 보이는 것 같고요. 실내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와, 진짜 좋죠? 디자인도 이쁘고요. 실내 디자인, 전자식 계기판도 너무 이쁘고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통풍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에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전자 parking auto hold, 전자식 기어봉까지 대박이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Around view에 ambient light 무드등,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미러, 2열 수동 커튼까지. 야, 정말 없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 다시 보여드리면 1인 신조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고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조차가 없어요. 특히나 프레임, 뼈대 쪽에 데미지 전혀 없고요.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팩트는 이겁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어마무시하게 짧다. 이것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51% 감가된 3,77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7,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6%, 금액으로 약 3,400만원 떨어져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 530i 럭셔리 라인플러스 트림. 와, 대박입니다. 셀프 식스 6개월 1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 AS 되는 거예요. 대박이죠. 자, 그리고 무사고 브라운 시트. 야, 실내 브라운 시트예요. 뭐야 이거 대박인데요. 신형 계기판도 되어 있네. 계기판이요. 디스플레이 키까지. 야, 이 차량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병적 관리예요. 마지막으로 병적 관리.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46% 감가된 3,790만원 준비를 한 거예요. 20년식이고요. 와, 키로수 보세요. 말도 안 돼. 35,000km요. 이거 100% 실키로수 제가 보증해 드린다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성능 보여드리면은 38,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어요. 그죠? 대박이죠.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 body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요. 타이어 tread 남은 거 보세요. 어마무시하게 많이 남아있죠. 후면도 너무 깨끗해요. 그죠? 정말 깨끗하죠. 실내 브라운이에요. 정말 인기 많은 브라운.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로 씌워져 있고요. 전동 시트 뭐 운전 조수석 기본입니다. 어우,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2열 가죽 컨디션도 정말 좋아요. 그죠? 보세요. 실내 컨디션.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보세요. 콘솔까지 포함해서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반지하도 되는 거예요. 차선 일자도 들어가 있고요. 핸들도 너무 깨끗하죠. 신형 계기판입니다. 신형 계기판 정말 이쁘고요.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38,000km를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겠죠. 전자식 기어봉으로 되어 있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전자바퀴 auto hold DIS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메모리 시트, 전자식 백미러, 미디어 큼지막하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당연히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까지, 썬루프, 엔진 룸 상태도 상당히 깔끔하죠. 타이어 트레드도 이 정도면은 한 60, 70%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퍼펙트하죠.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진 거 볼 수 없고 실내 컨디션 또한 일단 브라운 시트가 저는 이쁜 것 같고요. 가죽 컨디션 최상급이에요. 최상급. 와, 컨디션 너무 좋아요. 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전자식 계기판이 신형으로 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전자식 기어봉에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전자바퀴 auto hold, DIS 기능까지, 메모리 시트, 전자식 백미러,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에 2열 열선에 썬루프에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와, 진짜 나무랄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키까지 있어요. 요거 디스플레이 키 요거 비싼 겁니다. 요거 성능 보겠습니다. 성능 보면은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요. 셀프 6 6개월 1만 킬로까지 소모품 AS 되는 겁니다. 요즘에 누가 수입차 소모품 AS 해주나요? 하지만 이 차량은 AS가 된다. 대박이죠. 자, 이 차량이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46% 감가된 3,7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늘상 말씀해드리지만 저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7,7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9%, 금액으로 약 3,800만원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예요. 7세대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입니다. M 스포츠팩 플러스예요. 오, 좋죠. 장점 완전 무사고에 셀프 6 6개월 1만 킬로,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까지 AS 되는 차량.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 와, 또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의 비흡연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49% 감가된 3,920만원, 19년식이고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42,000km 달리고 있습니다. 성능 보여드리면 42,000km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대박이죠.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습니다. 깨끗하죠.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실내 컨디션 이쁜 거 보세요. 대박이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또 전자식 계기판도 되어 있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죠. 연식 대비 키로 짧은 42,000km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야, 브라운 시트 이쁜 거 보세요. 브라운 시트 운전석 조수석 도어 트림 이쁜 거 보세요. 브라운 되어 있으니까 더 이쁘죠. 당연히 은은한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정말 퍼펙트합니다. 2열은 뭐 이거 새거 아닌가요 이거.
전자식 기어봉으로 되어 있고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전자파킹 auto hold DRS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이 정도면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 잘 나오고 통풍 열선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각종 안전사항도 들어가 있는 거 보세요. 너무 안전할 것 같습니다. 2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들어가 있죠. 썬루프 있고, 야, 휠도 너무 이쁘지 않나요? 휠 장기수조차도 없고요. 캘리퍼는 또 블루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너무나 좋죠. 타이어 tread 보세요. 상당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완벽해요. 광상태 나 있는 거 보세요. 진짜 삐까번쩍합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전자식 계기판에 브라운 시트에 가죽 컨디션 보세요. 완벽하죠. 야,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 잘했을까요? 통풍 열선 시트 운전 조수석 탑재되어 있고 around view에 각종 안전사항에 헤드업, 썬루프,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휠도 상당히 이쁘죠. 성능 다시 볼게요. 성능 보시면은 1인 신조라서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모습이고요. 세이프 6 6개월 1만 킬로 엔진 미션 플러스 소모품까지 AS 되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습니다. 요거 100% 실키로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죠. 자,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49% 감가된 3,920만원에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 약 7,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44%, 금액으로 약 3,200만원 감가되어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7세대 530i 럭셔리 라인플러스 트림. 장점이죠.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준무칠이에요. 준무칠. 오일 타이어 교환, 준신차급. 와, 대박입니다. 이 차량은 그냥 구매하시고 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44% 감가된 3,990만원. 20년식이고요. 야, 이 키로수가 말이 되나요? 20년식인데 38,000km예요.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 짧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38,000km 달리고 있고 1인 신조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 없죠. 보세요. 단순 판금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있어요. 대박이죠. 외관 컬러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디자인 이쁘고요. 당연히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너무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한 거 보세요. 와, 또 실내 브라운이에요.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에 center fascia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완벽하죠. 은은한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입니다. 상당히 이쁘죠. 전자식 계기판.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요. 100% 실키로수 달리고 있는 거예요. 38,000km 달리고 있어요. 전자식 기어봉으로 되어 있고 전자파킹, auto hold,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탑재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DRS 기능도 있고요. 운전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로 씌워져 있고 가죽도 상당히 이쁘죠. 운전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쁘죠. 2열 가죽 컨디션도 최상급이고요. 핸들 보세요. 핸들 너무 깨끗하죠. 반지할 되고요. 차선 이탈 당연히 탑재되어 있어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 잘 나오고 통풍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탑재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안전사항들 편의사항 탑재되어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 이 차량의 장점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 일단 외관 컨디션 완벽하죠. 블랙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실내 컨디션 저는 더 깜짝 놀랐어요.
너무 깨끗해요. 전자식 계기판 정말 이쁘고요. 컨디션 보세요. 가죽 컨디션. 그죠? 1열, 2열 너무 깨끗하죠. 가죽도 이쁩니다. 이뻐요. 핸들 마찬가지고 반자율 되고요. 미디어 큼지막한 거 보세요. 2열 열선 시트에 각종 안전사항, 편의사항, 썬루프까지 대박이에요. 대박. 성능 기록부 다시 보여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어마무시하게 짧습니다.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입니다. 1인 신조 차량. 준무칠이에요. 대박이죠. 오일 타이어까지 교환을 해놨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44% 감가된 3,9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정말 젊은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BMW 5 시리즈 7세대 차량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